보세요. 확인한
그렇고 저녁에 이제 행사하고 할 때도 제일 중요한 게 안전이야. 그러니까 그거 조심하고 혹시 몸이 안 좋거나 뭐
저는 홍보 차장 홍지은입니다.
저는 재무차장 권하연입니다.
저희 오늘 MT 어디로 가시죠?
태안이요.
맞아요. 저희 태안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
따라오세요.
안녕하세요.
홍보국장 뭐하냐고 지금 좀 하더라고.
자, 저희 ocean view입니다. Ocean view.
베란다도 있네요. 야, 너무 좋은데?
저기 나가고 거울. 거울. 아니, 이거 어디서 구한 거야? 엄청난 무기.
즐겁게 MT 왔는데 재밌게 노세요. 화이팅!
파이팅!
조장님.
아니, 저희는 뭐 당연히 1등 할 거고요. 네, 다 쓸어버리겠습니다.
각오 한 번만 해주세요.
삼조 화이팅!
와, 쾌남이다, 쾌남.
저 4조 각오해주세요.
소리 마라.
자, 6조 각오해주세요.
육조 화이팅!
7조도 각오해주세요.
화이팅!
네, 8조.
8조 화이팅!
우리 한번 해주자.
하나, 둘, 셋, 넷. 구조로 대성받아! 화이팅!
선 넘지 말고. 선 밟았다. 밟았다. 선 나갔다, 나갔다, 완전 나갔다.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.
처음으로 패배하신 기분이 어떠신가요?
네?
처음으로 패배한 기분이 어떠신가요?
쓰디쓰네요. 쓰디씁니다. 오늘 소주보다 쓸 것 같네요.
경찰행정학 전공 학회장 정도현은 중학교 때 유학을 갔다 왔다.
3, 2, 1.
간다고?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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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갈라져, 갈라져, 갈라져.
야, 니네 나
정답은 X.
야, 왜 이렇게 잘 찍어? 엄청 잘 찍어.
네, 뭐 해줘. 자, 집중 한번 해. 집중 한번 해.
자, 집중! 학생 고생 많으십니다.
집중!
집중! 학생
고생 많으십니다.
집중!
가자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 이거 뭐죠? 지금 뭐 할 차례죠?
실내 레크레이션 할 차례입니다.
맞습니다. 그러면 재밌게 봐주세요. 안녕.
달빛 따라 내 아픔을 가만히 안아줄
누구든 말이 있기는 말고 대한민국 사는 나한테 서가 정리돼 소수 풀때가 땡스. 감사합니다.
자, 다들 준비해주세요. 팔굽혀펴기. 준비.
시작!
다른 포즈를 하면 조금 더 탈락이 되는 거예요. 1, 2, 3등조를 정할 건데 앞에 학생의 분들이 잘 봐주시면 돼요. 한 조씩 막 하나, 둘, 셋. 어디요? 여기, 여기. 그대로 들어가시면 돼요.
포즈는 여보세요입니다. 하나, 둘, 셋.
원숭이로 하시면 돼요. 하나, 둘, 셋. 둘이서 가위바위보 하세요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원래 그 지원비를 예전에는 봉투를 두 개 만들었었어, 전국을. 근데
영화 드라마 제목입니다.
먼저. 네. 준비 시작.
해리포터.
오케이.
안 보이는데?
야야야.
쌈마위.
오, 정답.
쌈마위.
쌈이요? 패스? 오케이. 오케이.
아, 뭐야 이게.
조용히 해야 돼요. 조용히 해야 돼요.
아, 나 이거 알아. 그 더글로리.
그러니까. 한 명 반인데 근데 두 명. 두 명. 지금 두 명. 아, 너무 적은데? 네? 아, 너무 적은데? 아, 나 소맥 진짜 먹어.
어디부터 시작하실 거예요?
여기. 아, 여기. 노란 색깔, 우리 노란 색깔. 와!
색깔 벗어주세요.
하나 남았어. 아니, 하나 남았어. 하나 남았어. 하나 남았어.
총알이 3개지요. 아니,
세 개, 세 개지요. 두 개.
두 개? 가슴에 한 발.
먹기 편하게.
그 대신 나는 나오면 안 돼?
네.
아, 우리 김채영 교수님 너무 멋있죠.
오케이.
이하진 나이스 바디 이하진.
안녕. MT 끝. MT 끝.